A few inches later.
어이씨. 와, 씨.
모노?
전기실에서.
됐어 이거. 야, 이거 한 명 투표해서 잘라야 됨.
아, 벌써 극약차. 그런데 많이 나갔네.
누가 녹색이노? 어허. 보니. <laughs> 꼬리가 너무 기노. 이 게임 피지컬 게임이잖아. <laughs> 아우, 너무 만장일치 아니노? 아, 병신 새끼. 아.
이거 탱크 탈 수 있는 거잖아.
어.
아, 이걸? 아, 배터리가 씨.
아까 우리 배터리 있지 안 가져왔지?
안 가져왔지. 아!
안 개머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 나 좀 내실을 다졌거든? 그러면 옆으로
이렇게 하면 안 무너지거든? 다 같이 무너지네? <laughs> 다 같이.
짠네. 다 같이 무너지는 거였습니다.
어? 나 하나도 없어.
버그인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버그인 듯. 어? 나 이거 그릴 수 있을 것 같아.
너무 적어.
기다려봐.
한 글자인 거 안 알려줬어.
<laughs> 아, 글자 수 안 해줬구나. 아, 좀 억진가? 알았어, 그냥 제대로 할게.
뭔데, 이 씨발.
뭐야, 그래서.
기다려봐, 그리고 있어.
아.
그냥 정작을 뒤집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.
미친 새끼인가?
지금 도라인가?
네, 맞아요. <laughs> 나 죽어. <laughs> 나 같이 죽었어. 그냥 방패병 몽타뉴! 아! <laughs> 동시에 죽었어. 아, 야!
어.
아, 나 다시 사라지네.
아, 씨발, 나 떨어졌어.
뭐하냐, 너네. 아, 오빠도 컨트롤 보여줘야 돼?
<laughs> 잘 봤습니다.
네, 잘 봤습니다.
왜 안 살아나?
Inconsistency. 그거 일관성 없는. 맞네. Consistency가 그거니까. 너 벌써 살아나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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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어, 등신들아. 아! 뭐야, 셋 다? 셋 다.
뭐지?
그리고 실패작. 실패작 처음 봐? <laughs> 으아!
빨리 깹시다.
<laughs> 뭐 또 그거야? 뭐야 너네?
아.
아, 꺼져, 꺼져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큐가 쿨 타임 들고 있어요.
응, 너 먼저.
PEGI 18.
이제 이렇게 딱 아래를 보면은 오토바이. 아, 경운기, 경운기 자세. <laughs> 달달달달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아,
어우야, 자세가. 야, 너 앞에 와봐, 앞에. 아, 오빠.
오야, 된다.
이렇게 들어가고. 이렇게 점프해. 존나 점프해, 존나 점프해. 어! 어!
아, 씨발, 가자.